안녕하십니까, 목우산장입니다. 오늘 돌하르방이 준비한 영상은 오가피나무입니다. 오가피나무는 잎이 5갈래로 갈라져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인삼과 함께 드름나무과이며 낙엽 관목으로 키는 약 3, 4m 정도 자랍니다. 꽃은 8, 9월에 피며 꽃말은 만능이라고 합니다. 꽃말에는 모든 병을 고친다는 뜻이 포함되어 있는 듯 합니다. 인삼과 잎 모양이 비슷하며 약 효능도 아주 좋습니다. 오가피에는 안토시아닌, 아칸토사이드, 플라보노이드, 쿠마린, 페놀, 리그닌, 카로틴, 사포닌, 비타민 B유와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효능으로는 면역력 강화, 항염증, 노화 방지에 좋습니다. 간 건강, 당뇨, 고혈압, 발기부전, 음부소양증, 뇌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사용 부분은 전초를 약으로 사용합니다. 어린 잎은 장아찌나 또는 데쳐서 나물로 먹거나 또는 튀김 요리 등으로 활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줄기와 뿌리를 말려서 약으로 사용을 합니다. 열매는 효소를 담을 수 있고 차로 달려 마시기도 하며 담금주를 만들면 아주 좋습니다. 말린 열매 7, 80g을 물 4리터에 달여서 냉장 보관하면서 수시로 차처럼 마시면 좋습니다. 열매는 담금주를 만들면 아주 좋은데 말린 것은 용기에 절반 이하로 넣고 20도 소주를 사용하면 마시기에 좋습니다. 생열매나 또 말린 것이라도 용량을 많이 넣을 때는 30도 이상 소주에 담아야 합니다.
담금주는 그 냉암소에서 6개월 숙성 후에 건더기는 버리고 작은 병에 분병하여 2차 숙성하면서 하루에 한두 잔 마시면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그 인삼도 체질에 안 맞는 사람이 있듯이 오가피도 체질에 따라서 맞지 않을 수도 있으므로 소량씩 복용하면서 부작용이 없으면 양을 늘려가는 게 좋습니다. 모든 약초는 다량으로 복용하거나 또 아주 장기간에 복용하면 부작용이 있습니다. 동의보감에 따르면 이 오가피는 어린이가 3살이 되어도 걷지 못할 때 이 약으로 쓰면 걷는다고 하였습니다. 그만큼 뼈를 튼튼하게 하는 효능이 있는 것입니다. 또 오가피는 혈관 질환에도 좋아서 뇌경색을 예방합니다. 그러니 결과적으로는 혈관성 치매에도 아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영상은 11월 6일 그 유수암 마을에서 촬영한 것입니다. 조금 시기가 늦어서 그 열매는 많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이 오가피는 그 열매보다도 그 앞으로 가지와 뿌리를 채취하여서 말려서 사용하면 그 열매보단도 더 효능이 더 좋습니다. 이 가지와 뿌리도 담금주를 하여도 좋습니다. 그 약초는 그 지역에 따라서 효능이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그 이제 그 나라별로 그 효능이 차이가 나서 그 요즘은 그 값싼 수입품도 유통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국내 자연산인으로 사용하는 게 효능이 훨씬 더 좋습니다. 우리나라는 그 사계절이 뚜렷해서 그 다양한 식물들도 있고 또 약효도 아주 뛰어납니다. 오늘 돌하르방이 준비한 영상은 오가피 나무였습니다. 내일 또 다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